자바스크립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lint는 eslint라는 게 있는데요. typescript도 예전에는 tslint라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eslint의 parser 부분만 typescript 전용 parser로 갈아 끼우는 방법으로 typescript에서도 eslint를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치할 거는 eslint 설치해 줘야 되고요. 그리고 typescript eslint parser라고 검색을 해서 parser 라이브러리도 한번 설치를 해줘야 합니다. 네, 그런 다음에 프로젝트 root 디렉토리 밑에 eslint 설정 파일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eslintrc.yml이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설정 파일도 root라는 속성이 있고요. Parser 부분에 바로 이 typescript parser를 제공해 주면 되는 거예요. Parser 옵션도 하나 정해줘야 하는데요. ES6를 사용하면은 이 source type module이라고 설정을 해야지 에러가 안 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 rules라는 속성에 여러 가지 코딩 스타일이나 룰들을 정하는 건데, 먼저 아까 해결이 잘 안 됐던 indentation 문제를 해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자동 완성이 되고 있어서 좀 편리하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데, 네, 요 YAML extension을 설치를 해놔서 지원을 해주는 것이고요. 네, indent를 어떤 걸로 할 건지 array로 값을 주게 되는데 첫 번째가 reporting level입니다. 이 룰을 준수하지 않았을 때 에러 레벨로 할 건지 이 warning만 보여줄 건지를 결정을 하는 건데요. 저는 에러로 일단 해보고, 그리고 두 번째가 옵션인데 이제 숫자만 입력을 하면은 스페이스 두 칸으로 indentation을 하겠다고 설정을 해둔 거예요. 요 파일에 그 잘못된 indentation이 체크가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eslint도 이렇게 실행을 시킬 수 있고 eslint는 기본적으로 JS 확장자에 대해서 검사를 하기 때문에 TypeScript를 사용하시는 분은 TS와 TSX 확장자를 검사하도록 옵션을 추가해 줘야 합니다. Indentation이 스페이스 두 개여야 되는데 스페이스 4개가 발견됐다. 네, 여기죠. 네, 이런 거를 전부 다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룰마다 이 fix라는 옵션을 사용할 수 있는 룰이 있는데 indent 룰 같은 경우는 내가 뭐가 틀렸는지도 알고 있고 뭐가 정답인지도 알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자기가 직접 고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코드 스타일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망쳐보고 한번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얘를 fix 옵션을 한번 붙여볼게요. eslint가 자동으로 fix할 수 있는 건 fix를 하고 검사를 해서 문제가 발견이 안 된 겁니다. 그럼 이 eslint 부분도 우리가 아까 테스트에다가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뒤에 이렇게 붙이고 싶은데 명명이 길어지고 복잡해지니까 그냥 이 명명을 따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test eslint, test editorconfig 이렇게 추가를 한 다음에 테스트라는 거에서 둘 다 실행을 해볼게요. 얘도 길긴 한데 run이 안전하게 있어야 될 것 같고 npx 생략을 해도 되죠. 얘도 좀 길긴 한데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하면은 이 editorconfig 체크 먼저 실행하고 그 다음에 eslint를 실행하는 그런 스크립트를 만들었고요. 네. 이 룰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세미콜론을 저는 자바스크립트 코딩을 할 때 세미콜론을 안 붙이는 걸 선호를 하거든요. 지금 이 코드에 세미콜론을 어떤 거는 붙이고 어떤 라인은 안 붙이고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여기서 세미콜론 룰에다가 never라는 옵션을 주면은 세미콜론을 붙이지 말라는 의미고 이 룰을 준수하지 않았을 때 에러로 reporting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이 파일의 두 번째, 네 번째 줄에 세미콜론이 있다고 알려주고 세미콜론을 지우고 저장하고 다시 실행하면 문제가 해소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코드 파이프라인 과정에 yarn test를 추가하면 build time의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발만 더 나아가서 build time보다 앞 단계에서 문제를 발견할 수 있다면 문제 해결 비용을 감소시켜 개발 생산성을 더 높일 수 있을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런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